교수님, 아버지가 쓰러지셨어요. 지난달 제 오랜 환자였던 박 선생님의 아드님이 급히 저를 찾아왔습니다. 아버지께서는 60대 중반, 평소엔 정정하셨던 분이었어요. 혈압약도 잘 챙겨 드시고 운동도 가끔 하셨습니다. 그런데 어느 날 아침 갑자기 쓰러진 채로 발견되셨죠. 병원에서 들은 진단은 뇌출혈, 고혈압성 혈관 파열. 아드님은 저에게 묻더군요. 교수님, 평소에 혈압도 관리하시고 별다른 증상도 없었는데 왜 이런 일이 생긴 거죠? 저는 그 순간 그 음식 때문일 수도 있습니다 라는 말을 삼킬 수밖에 없었습니다. 여러분, 고혈압은 조용한 살인자라는 말을 들어보셨죠? 별다른 증상 없이도 혈관 안에서는 매일같이 폭탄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. 특히 아무렇지 않게 드시는 몇 가지 음식이 그 폭탄의 뇌관이 될 수 있다는 걸 아십니까? 이 영상에서는 고혈압 환자가 반드시 끊어야 할 음식 3가지, 혈관이 실제로 어떻게 손상되는지, 그리고 피해야 할 생활 습관까지 30년 경력 고혈압 환자만 수천 명 진료한 내과 의사의 시선으로 있는 그대로 말씀드리겠습니다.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내가 몰랐던 위험을 구체적으로 알게 되고 지금 바로 식단과 생활을 어떻게 바꿔야 할지 기준이 생기실 겁니다. 혹시 지금 나는 괜찮겠지 라고 생각하셨나요? 그 생각이 오늘 가장 위험한 착각일 수 있습니다. 시작합니다. 그런데 말입니다. 요즘은 지역마다 식문화가 달라서 혈압 관리가 특히 어려운 경우도 많더라고요. 여러분은 지금 어느 지역에서 이 영상을 보고 계신가요? 서울인가요? 부산인가요? 아니면 시골 마을 어디쯤일까요? 댓글로 간단히 지역만 남겨주셔도 아, 저 지역은 식습관이 이렇겠구나 생각하며 영상 내용을 더 재밌게 내 이야기처럼 보실 수 있을 거예요. 여러분의 동네는 어디인지 댓글로 살짝 알려주세요. 일부 증상과 위험인지. 요즘 외래에서 자주 듣는 말이 있습니다. 선생님, 이상하게 머리가 무겁고 눈도 자꾸 뿌얘져요. 잘 때 심장이 쿵 내려앉는 것 같아요. 어지럽고 가슴이 벌렁거리는데 그냥 피곤해서 그런 줄 알았죠. 근데요, 이런 증상들 단순히 피곤해서 그런 게 아닙니다. 이런 증상들 대부분 고혈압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. 특히 문제는 증상이 거의 없다가 어느 날 갑자기 펑 하고 터지는 겁니다. 고혈압은 조용한 살인자라고 불립니다. 왜냐고요? 피 안 나고 소리도 안 나고 통증도 거의 없으니까요. 그러다 어느 날 뇌출혈, 심근경색, 실명, 신장 기능 저하, 이렇게 큰일이 납니다. 그런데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합니다. 나는 약 먹고 있으니까 괜찮아요. 한 번쯤은 짜게 먹어도 괜찮겠죠? 그 한 번이 정말로 큰일을 부릅니다. 2부 음식이 위험한 이유.
오늘 제가 강조드리고 싶은 건 음식입니다. 특히 세 가지. 지금도 고혈압 약 드시면서 이 음식 드시고 계신 분들 많을 겁니다. 그럼 약이 절반도 효과를 못 봅니다. 첫 번째, 젓갈류. 명란젓, 창란젓, 오징어젓. 그 짠맛이 혈관을 수축시켜서 혈압을 올려버립니다. 특히 밥 한 숟갈에 젓갈 한 젓가락. 그 조합이 가장 위험합니다. 두 번째, 국물 요리. 라면, 설렁탕, 곰탕, 김치찌개. 국물까지 다 드시죠? 소금, 포화지방, 조미료. 그게 혈관을 기름으로 범벅이 되게 만듭니다. 이걸 계속 먹으면 혈관 벽이 딱딱해지고 혈류가 막히기 시작합니다. 그러다 뇌혈관이 펑. 국물만 안 마시면 되죠? 아닙니다. 이미 음식 속에 다 스며들어 있습니다. 세 번째, 가공육. 소시지, 베이컨, 햄. 이건 소금 덩어리 플러스 화학물질입니다. 여기 있는 나트륨은 약을 먹어도 안 내려가는 혈압을 만듭니다. 3부. 실제 환자 사례 60대 김영철 씨 이야기. 제가 진료했던 분 중에요. 60대 중반의 김영철 씨라는 분이 있었습니다. 약은 안 빼먹고 먹는데 왜 자꾸 어지럽죠? 밤에 잠자다가 머리에서 쏴 소리가 나요. 그래서 혈압을 재봤는데 아침 공복에도 170을 넘었어요. 그분은 매일 아침 밥에 젓갈, 점심엔 국밥, 저녁엔 삼겹살에 소주. 그걸 20년 넘게 드셨죠. 제가 딱 세 가지 음식만 끊어보라고 했습니다. 젓갈, 국물, 가공육. 딱 2주 지나고 다시 검사했더니 혈압 30 내려감. 어지럼증도 사라졌습니다. 잠도 편하게 주무심. 약만으로는 안 됩니다. 습관, 특히 음식이 해답이자 위험입니다. 4부, 내가 지금 위험한지 확인하는 법. 근데 저는 괜찮은데요? 정기검진 때마다 정상이라고 했어요. 이런 분들 꼭 한번 체크해 보세요. 아침에 일어났을 때 머리가 무거운가요? 눈이 뿌얘지고 집중이 잘 안 되시나요? 계단 오르면 숨이 차고 가슴이 벌렁거리나요? 밤중에 자주 깨거나 심장이 불안하신가요? 이 네 가지 중 2개 이상 해당되면 이미 혈관이 경고하고 있는 겁니다. 5부, 지금 당장 바꿔야 할 세 가지. 국물은 남기세요. 아깝다 생각 말고 내 혈관은 소중하다 고 생각하세요. 가공육은 끊으세요. 반찬 대신 계란찜, 두부부침으로 바꾸면 됩니다. 젓갈은 정말 특별한 날만 드세요. 매일 먹는 습관 가장 무섭습니다. 마지막으로 한 말씀만 드리면요. 고혈압은 질병이 아닙니다. 경고입니다. 이 신호를 놓치면 언젠가는 사건이 됩니다. 혹시 오늘 말씀드린 음식 지금도 드시고 계신가요? 또는 혈압 조절 때문에 고민이신 음식이나 습관이 있다면 지금 댓글에 남겨주세요. 전 이게 제일 끊기 힘들어요. 우리 집은 젓갈 없이는 못 살아요. 편하게 남겨주시면 저도 거기에 맞춰 영상 만들어 드리겠습니다. 혹시 오늘 들으신 내용이 지금 내 이야기 같다 싶으신가요? 그렇다면 지금 이 영상을 저장해 두시고 가까운 분들과도 꼭 공유해 주세요. 여러분의 혈관은 오늘 선택한 음식 하나로 10년 뒤의 삶을 바꿉니다. 지금까지 30년 경력 내과 전문의였습니다. 건강하게 다시 뵙겠습니다. 오늘도 귀한 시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